네, 안녕하십니까. BMW 신차 맛집의 BMW 태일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오 시리즈 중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오삼공이 M스포츠 모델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바로 비엠더블유의 마스코트 오 시리즈 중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오삼공이 M스포츠 모델입니다. 전면부 보시면은 이렇게 비엠더블유의 존재감을 나타내주는 iconic glow, 저희 kidney grille에 iconic glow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 차량의 존재감을 많이 나타내, 나타내주고 있고요. 이렇게 헤드램프 보시면은 이제는 레이저 라이트가 빠졌지만 아래 blue stitch가 들어감으로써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를 추가하고 있습니다. 어, 주변에는 블랙 베젤이 들어갔기 때문에 좀 더 날카롭고 스포티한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하단 범퍼 라인 보시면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게 되어서 스포티함을 훨씬 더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네, 휠 보시면은 이십 인치 휠을 채택을 하고 있고 안에 블루 캘리퍼와 함께 지금 보시는 카본 블랙 색상이랑은 이렇게 컬러 맞춤이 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휠 캡 보시면은 이 차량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blue stitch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큰 전장에도 비해도 이렇게 이십 인치 휠을 채택함으로써 이 차량이 어, 휠베이스 길이와 함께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삼공이 xDrive 저희 사륜 모델이고요. 그리고 사기통 터보 가솔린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출력은 이백구십구 마력에 사십오 점 구 토크를 자랑하고 있고 제로백은 육 점 삼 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희 안전 최고 속도는 이백삼십 킬로미터인데 전기로만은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시고 그 이후로는, 그 이후로는 자연스럽게 엔진이 같이 가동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복합 연비가 궁금하실 텐데, 어, 시내에서는 보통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고속도로에서는 십칠에서 이십 킬로미터까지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저희가 지금 충전을 하고 있는데요. 충전이, 어, 완충하게 되면은 저희가 최대 팔십 킬로미터까지 전기만으로 주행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어, 출퇴근이 길지 않은 그런 고객님들이시라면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실제로도 서울 시내라면은 사실, 어, 집밥이라든지 회사밥이 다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어, 전혀 부담 없이 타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제 출고 고객님, 어, 후기를 좀 들어보면 서울 시내에서만, 어, 타고 계시는데 서울 시내에서만 타셨을 때 집밥이랑 회사밥 둘 다 있다 보니까 전기로만 운행을 많이 하시고 주유는 거의 한두 달에 한 번씩 정도, 요 정도 주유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요즘에 아주 유지비에도 굉장히 큰 혜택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출고하게 되시면 이십오만 원 충전 카드를 같이 드리고 있는데, 요 이십오만 원이면 어느 정도냐면 약 반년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시리즈 후면부 보시면 칠 시리즈와 거의 비슷하게 좀 아이언맨을 닮은 모습이고, 전면부는 저희 BMW 요즘에는 존재감을 더 나타내 준다면 후면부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떨어지는 리어 램프와 함께 요 아래 범퍼 하단 라인까지 좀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카본 블랙 컬러다 보니까 이렇게 블랙 베젤이 들어가면서 좀 더 어, 날카롭고 남성적인 어, 그런 컬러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화이트 컬러로 가게 되시면 투톤 느낌으로 어, 나타나기 때문에 사모님들이 타시거나 아니면 실제로 젊은 고객님들께서도 많이 선호를 하시는 편입니다. 실제로 컬러 같은 경우는 워낙 취향이 많이 타다 보니까 편하게 고민해 보시고 연락 주시면은 제가 뭐 사진도 여러 개 갖고 있으니까요. 제가 사진 보내드리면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는 전동 트렁크 어, 달려 있고 안쪽은 오백이십 리터 되어 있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이쪽에 어, 더 높아져 가지고 못 쓰는 거 아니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 많으신데, 실제로 트렁크 보시면은 적재량도 굉장합니다. 실제로 골프백 같은 경우는 두 개는 굉장히 어, 편안하게 실리고 세 개까지도 어, 실릴 수가 있고요. 운용하시는 데는 전혀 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버튼 하나로 어, 열고 닫고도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키를 가지고 계신다면은 퀵 트렁크 모션까지도 다 해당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 열 보시겠습니다. 저희 보시다시피 가장 중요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 사운드 시스템, 하만카돈 시스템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디를 가시던 어디를 주행하시던 어, 좋은 음질과 함께 운행하실 수가 있고, 운행할 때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승차감도 있지만 저는 또 이 사운드라고 생각하는데 좋은 음질의 음악과 함께 여행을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보시면 인터랙션 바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서 내부 인테리어도 굉장히 이뻐졌고요. 커버드 디스플레이 들어갔고 요 스티어링 휠이 변경이 돼가지고 되게 간결하고 이쁘게 됐습니다. D컷 어, 형상을 하고 있고요. 장거리 운행하셨을 때는 이렇게 잡아서 장거리 운행 가능하시고, 그리고 반자율 주행 버튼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나타내주는 요 푸른색 띠 나타내주고 있고요. 안쪽에 지금 저희가 충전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충전이 어떻게 되는지까지도 저희 계기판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게 장점입니다. 안쪽 보시면은 요렇게 크리스탈 기어 노브와 함께 dial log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랑 안에 충전 C타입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 열 보시면은 요렇게 선블라인드 수동으로 다 가능하시고요. 칠 시리즈만 들어갔던 요렇게 뒤에 액세서리 달 수 있는, 여기에 아이들 있으시면은 태블릿 피씨 고정하실 수 있는 거 또 끼실 수가 있고, 위에는 C타입 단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바로 꽂아서 태블릿 피씨 연결해 가지고 쓰시는 부모님도 많으시더라고요. 개별적으로 운용하실 수 있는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까지는 들어가 있고 아쉽게도 이 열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됐기 때문에 이 열에서도 굉장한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혀 답답함 없이 이용 가능하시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오 시리즈는 비엠더블유의 가장 주력 차종이기도 하다 보니까 저희 차량 혜택들도 있지만 실제로 금융, 파이낸스에서도 혜택들이 있습니다. 어, 저희 BMW 파이낸스를 이용하시면은 할부 같은 경우 최대 선납을 하시면 무이자까지 되는 어, 백오십만 원 이자 지원해서 무이자가 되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만약에 사업자가 있으시면 리스나 렌트 같은 경우도 저금리로 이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저금리에 더해서 육십만 원씩 칠 개월 지원하고 있습니다. 총 사백이십만 원을 더 추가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니까 어, 궁금하신 사항은 위쪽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BMW 신차 맛집의 BMW 태일리 인사드리겠습니다.